제목, 한국 기업인의 지역경제 살리기, 감동 스토리. 저는 엔에이치케이 특파원 사쿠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경험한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이번만큼 제 마음을 크게 움직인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취재 중 하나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이 경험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시켜 놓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사실 저는 원래 꽤 냉정한 편이었어요. 기자라는 직업의 특성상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판단하려고 늘 노력했거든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사실만을 전달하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동료들도 저를 쿨한 루비라고 부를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번 취재를 통해서 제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놓치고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감정도 인간적인 따뜻함도 필요하다는 것을요. 사람의 진짜 이야기는 숫자나 데이터가 아닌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배웠어요. 이 이야기의 시작은 정말 평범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뉴스룸에서 새로운 기획기사에 대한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편집장님이 최근 화제가 된 몇 가지 주제들을 칠판에 적어 놓으셨는데 그중 하나가 제 눈을 끌었습니다. 이 주제로 특별 취재를 해보는 게 어떨까 편집장님이 물어보셨을 때 저는 주저하지 않고 손을 들었어요. 뭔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물론 그때는 이 취재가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죠. 동료들은 루비, 너 요즘 너무 일에만 매달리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해주기도 했어요. 맞는 말이었어요. 저는 정말 일밖에 모르고 살았거든요. 개인적인 시간도 거의 없었고 친구들과 만날 시간도 부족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번 취재에 대해서는 특별한 열정이 생겼어요. 첫 번째 인터뷰 약속을 잡았을 때의 설렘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평소보다 일찍 사무실에 나가서 자료를 정리하고 질문 목록을 점검했어요. 완벽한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분을 만나보니 제가 준비한 질문들이 얼마나 표면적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분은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분이셨어요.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그 안에 담긴 깊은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분이 기자님, 진짜 궁금한 건 이런 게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정말 부끄러웠어요. 그때부터 저는 제 접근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로 했습니다.
미리 준비한 질문지는 접어두고 그냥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로 한 거죠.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그분의 말씀이 맴돌았어요. 저는 일기장을 꺼내서 오늘 있었던 일들을 정리해봤습니다. 평소에는 취재 메모만 간단히 적었는데 이번에는 제 감정까지 솔직하게 적어내려갔어요. 오늘 정말 특별한 분을 만났다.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기자로서의 자세를 완전히 뒤돌아보게 만드는 경험이었다. 이렇게 적으면서 저는 앞으로 이 취재가 어떻게 전개될지 정말 궁금해졌어요. 그 첫 만남 이후로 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이 이야기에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딱딱한 인터뷰 방식을 버리고 정말 진심으로 그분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기로 한 거예요. 두 번째로 만난 분은 정말 특별한 경험을 들려주셨어요. 기자님, 제가 처음에는 이런 걸 말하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누가 믿어줄지도 의문이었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시더라고요. 저는 천천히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는 진짜 궁금해서 왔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분이 들려주신 이야기는 정말 놀라웠어요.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과 실제 현실 사이에는 이렇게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구나 싶었거든요. 저는 메모를 하면서도 계속 감탄했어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런 경험을 하셨다니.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정말 현실이더라고요. 그분의 말씀에서 진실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점점 더 이 이야기에 빠져들고 있었어요. 세 번째 만남에서는 더욱 깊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기자님이 이렇게 진지하게 들어주시니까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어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제 진심이 통한 것 같았거든요. 사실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가장 의외였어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저는 어떤 반응들이셨나요? 라고 물었어요. 처음에는 다들 놀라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특히 젊은 분들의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그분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단순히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더 큰 변화의 시작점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혹시 이런 변화들이 다른 곳에서도 일어나고 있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만의 경험이 아니에요. 다른 지역의 분들과도 연락을 주고받는데 비슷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이 대답을 듣는 순간 저는 이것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네 번째 인터뷰에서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그분이 갑자기 눈시울을 붉히시면서 기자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제가 더 감사드려요. 이런 소중한 이야기를 들려주셔서요. 그 순간 저는 이 일이 단순한 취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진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동료들도 제 변화를 눈치챘나 봐요. 루비, 요즘 뭔가 달라 보여. 더 밝아진 것 같아 라고 말해주더라고요. 저는 정말 특별한 취재를 하고 있어서 그런가 봐라고 대답했어요. 편집장님도 이번 기사는 뭔가 다를 것 같은데? 루비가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맞는 말이었어요. 저 자신도 이렇게 한 이야기에 깊이 몰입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일주일 후 여섯 번째 만남이 예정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전날 밤, 저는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제가 어떤 거대한 퍼즐 조각들을 맞추고 있는 꿈이었어요. 각각의 조각들이 제가 만난 분들의 이야기들이었고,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질 때마다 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꿈에서 깨어났을 때 저는 뭔가 중요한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정말 맞았어요. 그런데 여섯 번째 인터뷰에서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이 갑자기 기자님, 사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어떤 부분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에 한국인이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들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 같았거든요. 한국인이요? 저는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네, 맞아요. 그분이 아니었다면 이런 변화들이 시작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분의 표정이 정말 진지해졌습니다. 그때부터 들려주신 이야기는 정말 놀라웠어요. 그 한국분은 현지 소상공인 지원 프로그램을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코로나로 어려워진 현지 소상공인들에게 무이자 대출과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며 한국 기업과 연결해 판로 개척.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정말 그런 일을 혼자서 하셨다고요? 제가 물어보니 혼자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혼자였지만 점점 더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기 시작했거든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어떻게 이런 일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정말 궁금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보게 된 거였어요. 그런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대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셨다고 해요. 그 한국분이 사업가셨나요? 제가 물어보니, 네, 맞아요. 한국에서는 작은 회사를 운영하셨대요. 그런데 이곳에 와서는 자신의 경영 경험으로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도와주기 시작하신 거죠. 처음에는 간단한 경영 상담부터 시작하셨대요. 그런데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점점 더 체계적인 지원을 하시게 된 거예요. 지금은 매주 무료 경영 컨설팅을 해주시고 무이자 대출까지 지원하신다고 해요. 저는 점점 더 흥미진진해졌습니다. 그분이 처음 이곳에 오셨을 때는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언어도 잘 안 통했고 문화적 차이도 많았어요. 하지만 그분의 진심만큼은 누구보다 확실히 전해졌어요. 그 한국분은 어떤 분이셨나요? 저는 더 궁금해졌어요. 정말 평범한 분이었어요. 특별한 지위나 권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심으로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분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때로는 거대한 힘이 아니라 진심 어린 작은 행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분이 처음 이곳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어요. 왜 자기와 상관없는 일에 이렇게 관심을 보이시는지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저는 그런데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셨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말이 아니라 실질적인 지원으로 보여주셨어요. 어려운 소상공인들에게 무이자 대출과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시고 진심으로 도움을 주시니까 사람들도 점점 마음을 열게 된 거죠. 정말 대단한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반전이 있었습니다. 기자님, 사실 그 한국분이 지금도 이곳에 계세요. 혹시 만나보실 수 있을까요? 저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정말요? 만날 수 있다면 정말 영광이겠어요. 그분이 전화를 걸어서 약속을 잡아주셨어요. 드디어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 인물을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저는 설렘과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정말 평범해 보이는 한국분이 계셨어요. 첫인상은 정말 소탈하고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엔엔 기자 루비입니다. 라고 인사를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라 좀 떨리네요. 그분이 수줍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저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진짜 궁금해서 왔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분과의 대화에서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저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했을 뿐이에요.
이렇게 큰 변화가 일어날 줄은 몰랐어요. 정말 겸손한 분이셨어요. 하지만 그 작은 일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어요. 저는 진심으로 말씀드렸어요. 때로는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그분이 기자님, 사실 저도 처음엔 많이 힘들었어요. 언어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달라서 오해받을 때가 많았거든요 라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으신 이유가 뭐였나요? 저는 정말 궁금했어요. 그냥 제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한국에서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 순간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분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진짜 인간애였구나 싶었거든요. 국적이나 언어, 문화의 차이를 뛰어넘는 순수한 마음이었어요. 그 한국분과의 만남을 마치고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추적해온 이야기의 진짜 핵심을 발견한 순간이었거든요. 카페를 나서면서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순간들을 놓치고 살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삶을 바라보는 제 시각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이 모든 인터뷰를 마치고 나서 저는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좋은 기사 하나를 쓰려고 시작했던 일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 인생관 자체가 바뀌는 경험이 되었거든요. 기사를 쓰면서 저는 계속 그분들의 이야기를 되새겨봤어요. 특히 그 한국분이 해주신 말씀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그 단순하면서도 깊은 진리 말이에요. 편집장님께 초고를 보여드렸을 때, 루비, 이건 단순한 기사가 아니라 정말 특별한 이야기네. 사람들이 이걸 읽고 많은 감동을 받을 것 같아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도 정말 뿌듯했습니다. 동료들도 과, 루비가 이런 따뜻한 기사를 쓸 줄 몰랐어. 정말 감동적이야 이라고 말해주더라고요. 평소 냉정하다고 알려진 제가 이런 감성적인 기사를 쓴 것이 의외였나 봐요. 기사가 발행된 후 반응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독자들로부터 수많은 피드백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이런 이야기를 읽으니 마음이 정말 따뜻해져요. 저도 작은 친절을 실천해보고 싶어져요. 라는 메시지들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 독자분이 보내주신 메시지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기자님, 기사를 읽고 제 마음속에 있던 편견들을 반성하게 되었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저도 해외에 살고 있는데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들으니 용기가 나네요. 저도 제가 있는 곳에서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어져요 라고 해주셨어요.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저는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제가 쓴 기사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실제 행동의 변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 한국분께도 기사가 나간 후 연락을 드렸어요. 기사 정말 잘 봤습니다. 감사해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제가 더 감사드려요. 정말 소중한 이야기를 들려주셔서요 라고 답했습니다. 기자님이 제 이야기를 이렇게 아름답게 써주셔서 정말 감동이에요. 제가 한 작은 일들이 이렇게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다니? 라고 하시면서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저는 이건 정말 작은 일이 아니에요. 세상을 바꾸는 큰 일이었어요. 라고 진심으로 말씀드렸어요. 정말 그랬거든요. 한 사람의 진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직접 목격했으니까요. 이 경험 이후로 제 취재 스타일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팩트 위주의 딱딱한 기사들을 주로 썼는데 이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스토리텔링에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편집장님도 루비, 요즘 내 기사들이 정말 달라졌어. 더 깊이 있고 감동적이야. 독자들 반응도 훨씬 좋고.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더 중요한 건 제 개인적인 삶도 변화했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일에만 매몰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어요. 작은 친절의 중요성을 깨달았으니까요. 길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게 되었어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고 무거운 짐을 든 사람을 도와주고 길을 잃은 관광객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일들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친구들도 제 변화를 눈치챘나 봐요. 루비, 너 요즘 정말 달라 보여. 더 밝아지고 따뜻해진 것 같아. 라고 말해주더라고요. 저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 라고 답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이 취재는 제게 있어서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인생의 터닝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한 사람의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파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소중한지 배웠거든요. 여러분도 일상에서 작은 친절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희망은 또 다른 선한 영향력으로 퍼져나갈 거예요. 제가 이 사연을 보내는 이유도 그 때문이에요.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따뜻해졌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작은 친절이 만들어내는 기적을 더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정말 많은 변화를 경험했어요. 제가 쓴 그 기사는 여러 상을 받았고 다른 나라 언론사들에서도 번역되어 소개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건 제가 진짜 저다운 기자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최근에는 비슷한 따뜻한 이야기들을 전문적으로 취재하는 부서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편집장님이 루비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